나라가 완전히 무너져 내렸을 때, 모두가 칼과 창을 찾고 있을 때 말이죠. 한 학자는 아주 뜻밖의 곳에서 해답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바로 낡고 어쩌면 잊혀진 규칙 속에서요. 과연 어떻게 예절과 의식이라는 게 한 나라를 다시 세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럼 홍석이라는 인물의 놀라운 이야기 같이 한번 따라가 볼까요? 먼저 그가 살았던 시대, 그 처절했던 위기 상황부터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때는 십칠 세기 조선입니다. 음, 정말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국가적인 트라우마, 또 문화적인 충격이 사회 전체를 그냥 확 뒤덮어버렸던 그런 시기였죠. 이 문장 어떠세요? 당시 지식인들이 느꼈을 그 뼈아픈 심정이 그대로 전해지지 않나요? 천육백삼십육 년에 있었던 병자호란은요, 그냥 전쟁에서 한 번 졌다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이건 뭐 수백 년 동안 지켜온 자부심, 사회 시스템 자체가 그냥 뿌리채 뽑혀나가는 말 그대로 문명의 위기였던 겁니다.
자, 그의 삶을 시간 순서대로 한번 볼까요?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이라는 이 국가적인 비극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았는지 이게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는 고작 서른일곱 살의 나이에 모든 걸 다 버리고 스스로 은둔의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이 홍석이라는 인물은요, 당시에 조선을 이끌던 두 개의 거대한 학자 집단 사이에서 아주 아주 독특한 위치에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홍석은요, 수도 한양의 완전 주류 엘리트 학파, 바로 기호학파 출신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정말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뭐냐면 자기들의 학문적 라이벌이었던 영남학파의 심장부로 스스로 그냥 걸어 들어간 거죠. 기존의 틀을 깨고 어떻게든 새로운 답을 찾아보겠다는 의지였던 거예요.
바로 이 선택, 이게 그를 특별하게 만든 겁니다. 어느 한쪽 편에만 속하지 않는 일종의 경계인이 되면서 그는 양쪽 학파의 장점만 쏙쏙 뽑아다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독창적인 시각을 갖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특별한 위치에 선 학자, 과연 무너진 나라를 위해서 어떤 해법을 내놓았을까요? 그의 대답은요, 정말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해법은 바로 예학이었습니다. 예법을 연구하는 학문이죠. 요즘 우리한테는 그냥 아이고 복잡한 예절 아니야 이렇게 보일 수 있지만 당시 학자들에게 이 예학은요, 사회를 떠받치는 기둥이자 도덕적인 질서를 유지하는 뭐랄까 사회의 기본 설계도 같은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딱 이런 질문이 나오죠. 아니, 전쟁이랑 굴욕으로 나라가 이렇게 박살이 났는데 고작 예법을 연구한다고 이게 해결이 될까요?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바로 이 지점이 홍석 사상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홍석의 진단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밖에서 쳐들어온 적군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우리 사회 내부의 기강, 그러니까 기본 규칙이 무너져 버린 거다 이거였죠. 그래서 사회를 다시 세우려면 무너진 그 기초, 즉 규칙과 원칙부터 다시 세워야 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그의 천재성이 정말 빛을 발하는 부분입니다. 그가 이 낡은 규칙들을 당시의 문제에 맞게 어떻게 새롭게 만들어냈는지 그 혁신적인 도구 상자를 한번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그는 예학을 크게 네 가지의 혁신적인 열쇠로 완전히 새롭게 해석했는데요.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변통성, 그러니까 유연함입니다. 장래에 쓸 진주에 구멍이 뚫려 있든 안 뚫려 있든 당장 구할 수가 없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되묻는 거죠. 정말 실용적이죠. 맹목적으로 형식을 따르기보다는 그 의례가 가진 본질적인 의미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본 겁니다.
두 번째는 창의성입니다. 묘지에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가 제안한 방법을 좀 보세요. 강가에 있는 잔디를 가져와서 흙이랑 잡초 뿌리를 한번 싹 털어낸 다음에 심자. 이 아이디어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낡은 관습에도 얼마든지 이런 창의적인 해결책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세 번째는 합리성입니다. 당시에 유행했던 풍수지리 같은 믿음에 대해서 아주 날카롭게 비판하는데요. 아니, 묘자리가 좋고 나쁜 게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말이냐. 이렇게 일침을 가한 거죠. 미신을 배격하고 철저하게 이성과 논리에 기반을 둔 사상가였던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열쇠는요, 놀랍게도 포용성입니다. 당시에는 소홀하게 여겨졌던 여성의 역할에 특별히 주목했어요. 예를 들면 여성들의 상복 규정이라던가 장례 행렬에서의 절차 같은 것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다뤘습니다. 결국 사회 구성원 모두를 위한 규칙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가정의 중심인 여성을 빼놓고서는 제대로 된 사회 질서를 세울 수 없다고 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홍석의 이런 업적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홍석의 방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는 자신의 뿌리인 기호학파나 새로운 터전이 된 영남학파 어느 한쪽에만 머무르지 않았어요. 그 대신에 양쪽의 장점들을 아주 절묘하게 융합해서 완전히 새로운 자신만의 종합적인 학문을 만들어낸 진정한 혁신가였던 거죠. 결론적으로 홍석은요, 전통을 무조건 파괴하려는 그런 급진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통을 존중하되 그것을 현실에 맞게 더 논리적이고 실용적으로 끊임없이 개선하려고 했던 아주 현실적인 개혁가였어요. 바로 이 점이 그의 이야기가 시대를 넘어 지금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이유입니다.
홍석이 십칠 세기에 던졌던 이 고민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전통은 과연 언제까지 지켜야 하고 또 언제 과감하게 바꿔야 하는 걸까요? 홍석의 삶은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 우리에게 하나의 깊은 생각거리를 남겨주고 있습니다.